강총! 누가 다 먹었지?
랭아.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작년 서울의 한 족발집에서 한 남성이 야외에서 고무대야에 발을 담근 채로 물을 손질하는 영상이 올라와 논란이 된 적이 있었죠. 영상이 일파만파 퍼지며 사람들의 분노가 폭발하자 식당 측에서는 직원이 홧김에 저지른 일이라고 해명하고 즉시 해당 직원을 해고했는데요. 하지만 영상을 접한 식약처 측이 바로 조사에 착수하면서 식당 측에 미흡했던 식품관리 또한 수면 위로 떠올라 식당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은 바 있습니다. 이렇듯 인터넷에 공개된 영상 하나 때문에 낭패를 본 업체는 이뿐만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잘 나가다가 영상 단 하나 때문에 폭망한 업체 TOP 3에 대해 알아볼게요. 3위 치킨집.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만큼 바람잘 날이 없는 틱톡. 최근 올라온 영상 하나가 다시금 논란이 된 적이 있었죠. 보통의 치킨집 주방과 별다를 바 없어 보이는 영상인데, 아니 입에서 뿜어져 나오는 저건 담배 연기? 놀랍게도 위생과 청결을 강조하는 주방에서 한 아르바이트생이 담배를 피우며 치킨을 만드는 영상이 찍힌 것입니다. 심지어 마스크도 장갑도 끼지 않고 조리하는 모습은 절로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려지게 만들었는데요. 영상의 제목도 위생점검이 매우 시급한 편으로 알바생이 친구와 함께 장난을 치다가 찍힌 영상으로 알려졌죠. 특히 해당 프랜차이즈는 업계 최초로 위생등급 가맹점 200호점 돌파를 홍보할 정도로 위생을 강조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느낀 배신감은 더욱 클 수밖에 없었는데요. 불만이 폭주하자 프랜차이즈 관계자 측은 고객님들께 심려를 끼친 점에 대해 머리 숙여 사과드린다며 해당 지점 영업 중단 조치를 취했죠. 더불어 위생교육을 시행하고 고객이 납득할 만한 수준의 위생관리 상태에 이르기 전까지는 해당 매장의 영업을 재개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한 알바생이 저지른 이런 일탈이 점포의 문을 닫게 한 것은 이번뿐만이 아닌데요. 지난 2015년 흡연을 하며 치킨을 조리하는 사진을 올린 알바생 때문에 3개월 만에 가게를 폐점한 일이 있었는가 하면, 최근 한 햄버거 프랜차이즈에서도 알바생이 주방에서 담배를 피우는 영상을 업로드해 영업을 중단하는 일이 있었죠. 심지어 이 모든 건 흡연 당사자 본인이 직접 영상을 올리면서 일어난 사건인데요. 아무리 흡연이 개인의 기호이자 권리라고는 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먹는 음식을 조리하는 주방에서까지 흡연하는 것도 모자라 영상이나 사진을 떳떳하게 업로드까지 하는 저 심리를 누가 이해시켜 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게 권리인 줄 알아.
저는 도무지 모르겠어요. 2위 미용실. 지난 11월 한 유튜브 채널에 2대 갑질 미용실 사장이 70대 할머님을 무릎 꿇린 이유라는 제목의 영상이 업로드되었습니다. 영상에는 경찰이 지켜보는 가운데 한 남성에게 무릎을 꿇고 빌고 있는 한 노인 여성의 모습이 적나라하게 담겨 있었죠.
해당 유튜버에 따르면 이대에서 미용실을 운영하는 원장이 자신의 가게에 전단지를 넣는 노인 여성을 발견하고는 분노를 참지 못해 업체에 연락, 전단지를 넣은 할머니가 직접 와서 사과할 것을 요구했다고 하는데요. 업체 이미지를 고려 이번 한 번만 사과해달라며 간곡히 부탁하는 전단지 업체 사장님을 모른 척할 수 없었던 할머니는 결국 사과의 뜻을 전하러 해당 미용실을 찾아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미용실 원장은 찾아온 할머니에게 무릎을 꿇으라고 요구했고 할머니가 거부하자 경찰에 신고를 했다고 하는데요. 법에 대해 잘 모르셨던 할머니는 경찰이 출동하자 겁에 질리고 말았고 부모의 부재로 손녀들을 대신해서 키우고 계셨던 기초수급자 할머니는 혹여나 손녀들을 다시 못 보게 될까 싶어 벌벌 떨며 무릎을 꿇고 비셨다고 합니다. 바로 이 모습이 찍힌 사진이 해당 유튜브에 제보된 것이었죠. 해당 영상이 일파만파 퍼지자 네티즌들은 아무리 그래도 할머니한테 저렇게까지 해야 속이 시원했냐며 분노했고 사람들의 분노가 꺼질 줄을 모르자 해당 미용실은 부랴부랴 사과문을 작성했죠. 하지만 사과문의 내용이 정말 본인의 잘못에 대한 반성이 아니라 너희가 하라고 하니까 사과한다 같은 뉘앙스의 글이었고 이는 오히려 불난데 기름 붓는 꼴이 되었는데요. 이에 네티즌들은 해당 미용실 원장이 과거 다른 고객에게도 갑질을 일삼았던 것은 물론 전화로 따지는 고객에게 변호사와 경찰을 사칭해 협박한 사실과 법적으로 허용되지 않는 이중국적 신분인 것, SNS에 불쾌한 사진을 올렸던 과거 행적까지 낱낱이 밝혀냈습니다. 궁지에 몰린 원장은 결국 자필로 사과문을 작성한 후 가게를 폐업, 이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말았죠. 그 뒤로 원장이 어떻게 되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해당 미용실이 아직도 폐업 상태인 것을 보면 아마도 그 동네에 다시는 발도 못 붙일 것 같네요. 1위. 오징어 공장. 요즘에야 치킨에 맥주지만 맥주 안주계의 전통의 강호는 바로 오징어와 땅콩이죠. 쫀득쫀득한 식감과 감칠맛, 그리고 씹을 때마다 나는 묘한 꼬랑내는 말린 오징어만의 매력인데요. 하지만 최근 이 묘한 꼬랑내가 누군가의 발냄새였을지도 모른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바로 틱톡에 올라온 한 영상 때문이죠. 한 오징어 공장의 직원 여러 명이 건조 오징어를 잘근잘근 밟고 있는 이 영상, 얼마나 당연하고 익숙한 장면인지 주변에 아무도 말리지 않고 평화롭게 작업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해당 틱톡 계정의 다른 영상에서 태국어로 된 자막이 발견되며 다행히 한국은 아니겠거니 하고 가슴을 쓸어내리려는 찰나에 발견된 한국어로 적힌 5호실이라는 팻말, 그 외에도 한국 라면, 제1호기 같은 한글 팻말이 추가로 발견되며 해당 영상 속 장소가 한국의 오징어 공장이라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그래도 작업용 실내화 아닐까 하는 일말의 기대도 잠시, 해당 신발을 신고 다른 곳을 돌아다니거나 같은 공간에서 운동화를 신고 있는 다른 노동자의 모습이 발견된 것은 물론 심지어 직원들이 오징어를 말리는 도중에 오징어를 입으로 뜯어먹는 영상까지 발견되면서 네티즌들은 그야말로 절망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은 식약처에서도 즉각 조사에 나섰습니다. 영상을 토대로 추적한 결과 해당 업체는 경북 영덕에 위치한 한 오징어 공장, 식약처는 현장 조사에서 식품을 비위생적으로 취급한 행위, 위생모 마스크 미착용, 작업장 청결 불량 등의 위반 사항을 적발했지만 이들에게 떨어진 처벌은 고작 70만 원 상당의 과태료였는데요. 말린 오징어 한 마리당 10,000원이라는 비싼 가격에 팔던 이 업체가 오징어를 70마리만 팔면 메꿀 수 있는 금액이었습니다. 관련 법이 딱히 없다는 게 그 이유였죠. 아니 그럼 폭망한 게 아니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위생수칙을 위반한 기간 동안 만들어진 수억 원에 달하는 해당 오징어는 전량 폐기 처분되었고 좁은 수산물 업계의 소문이 파다하게 퍼지면서 계약이 다 끊겨 이미 손해란 손해는 다 본 상태라고 합니다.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저 오징어들이 시중에 유통되지 않았다니 정말 천만다행이죠? 이 공장뿐만이 아니라 지난해에 위생불량으로 적발된 식품 공장만 해도 도너츠, 순대 등 무려 19곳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적발된 업체들이 대부분 3년 전부터 2번 이상 적발된 곳이라고 해 더 큰 충격을 안기고 있죠. 이제는 식품 공장들에 대한 반짝 단속이 아니라 정기점검 확대가 절실해지는 것 같습니다. 과거 속초의 명물인 한 닭강정 가게가 위생이 엉망인 것이 적발되며 난리가 난 적이 있었죠. 수많은 비난을 받았던 그 업체가 다시는 재기하지 못할 거라는 예상과 달리 이제는 반도체 업체라 불릴 정도로 뛰어난 위생시설을 갖추고 부활해 다시 한번 사람들을 줄서게 하고 있는데요. 아, 괜히 영상 하나 잘못 찍었다가 재수없게 걸렸네 라는 마인드가 아니라 이렇게 자신의 잘못을 철저하게 반성하고 보완해서 돌아오는 업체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